결정이 돼서요. 미리 말씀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근데
It's decided so suddenly, so I feel so sorry for that, that I have to leave.
예, 저희 장로님들, 집사님들 저희 많이 한이랑 저희들 많이 예뻐해 주셨는데 저희가 보답을 많이 못 드렸는데도 계속 한이 예뻐해 주시고, 근데 저희가 떠나게 돼서 많이 죄송하고요. 그렇지만 저희 멀리 안 가고 삼육대학으로 가는데 <laughs> 저희가 준비가 많이 안 된 사람인데 하나님의 학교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하나님이 어떤 뜻으로 <laughs> 거기를 열어주셨는지 저희가 많이 생각하고 있고요. 그곳에서 저희들이 예수님 모르는 학생들에게 좋은 빛을 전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 테니까 그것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Thank you for your love <laughs> toward us. And our family is going to Sangmyung University and teach the kids who are not Christians and who are Christians. And please pray for all of us.
예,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주님 안에서 하늘나라까지 함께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I would like to meet everyone here in heaven.
예, 혹시 서울 삼육대학 근처에 오시면 꼭 연락 주시면 식사 같이 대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